예수님 안에 있는 언약은 뭐예요? 누구든지입니다. 그 어떤 죄인이든지 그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심판에서 영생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불변하는 또 하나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을 붙들면 삽니다. 그 어떤 상관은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잘해서 살아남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테두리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언약 약속하신 바를 붙들었기 때문에 심판으로부터 구원을 얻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요, 다름 아닌 약속을 붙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성경에 더 있다 장민웅 목사입니다. 여호수아서 구 장에는 기브온 주민들이라고 하는 재밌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의 이야기가 재밌는 이유는 천연덕스럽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속여서 살아남았기 때문인데요. 지금 가나안 원주민의 눈으로 볼 때는 자기들이 여호수아의 군대보다 세 보이거든요. 그래서 못 믿는 거예요. 우리로 대입하면 뭐예요? 지금은 내가 곧 죽을 것 같지 않습니다. 지금은 내가 영원히 살 것만 같아요. 그래서 기독교 안 믿겠다는 거예요. 지옥 심판이 필연적으로 임할 것을 안 믿습니다. 그런데 다들 이렇게 살아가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 독특한 기브온 족속만이 이 진리에 다르게 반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다가온 심판 앞에 살아남기 위해서 꾀를 냅니다. 어떤 꾀를 내죠? 마치 먼 나라에서 온 것처럼 속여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조약을 맺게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의심을 하기도 해요. 그러나 그들이 겸손하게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배, 경외합니다. 또 결정적으로 그들이 준비한 낡은 장비들과 옷가지 그리고 음식들을 보여주자 아, 이제 의, 의심을 풀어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그들과 그만 여호와의 이름으로 화친의 조약을 맺어버리죠. 이제 절대로 멸하지 않겠다는 언약 관계가 형성이 된 거예요. 그들의 꾀가 먹혀 들어간 것입니다. 이 말씀이 가장 담고 있는 가장 큰 주제는 바로 복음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기브온 사람들은요, 다른 세상 사람들의 일반적인 반응과는 달리 지옥 심판이 자기에게 반드시 찾아올 것이라는 진리를 믿어버렸어요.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언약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고 하면 아무리 인간 입장에서 억울해도 진리대로 심판이 임한다는 것을 믿어버린 거예요. 그런 시각으로 다시 보니까 가나안의 일곱 족속들은 살아날 길이 없는 거예요. 구원을 얻을 길이 단 일도 없는 것입니다. 무조건 심판받아야 돼요. 마치 죄악 가운데 죽으면 필연적인 심판에 이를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들의 상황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필사적으로 살 길을 모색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지? 말씀대로라면 우리는 백 퍼센트 죽을 수밖에 없는데 이걸 심각하게 고민합니다. 그러다가 한 줄기 희망과도 같은 살 길을 발견해요. 그게 뭐예요? 심판에 대한 약속이 백 퍼센트 지켜진다면 구원에 대한 약속도 백 퍼센트 지켜진다는 것을 그들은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씀 중에, 성경 말씀 중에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혹시 없을까?
카운터 언약을 찾은 거예요. 서로 대치되는 카운터 언약을 찾았는데, 그러다가 신명기 이십 장에 한 줄기 동아줄과 같은 구원의 언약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내용은 이것입니다. 가나안 일곱 족속 외에 먼 땅에 사는 족속들과는 얼마든지 화친을 맺을 수 있으며 한 번 화친 조약을 여호와의 이름으로 맺으면 절대 그들은 멸해서는 안 된다. 이 내용을 발견하게 돼요. 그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을 같은 성경 말씀, 그것도 같은 신명기 안에서 발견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런 또 다른 언약의 말씀 안에서 그래, 이게 백 퍼센트라면 이것도 백 퍼센트일 거야. 신랄 같은 희망의 희-, 희망을 품고 이런 거짓말을 행하고 살 길을 모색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도 믿음으로 보셨던 거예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언약이 있어요. 그것은 심판 언약입니다. 아담의 후손, 원죄를 가진 아담의 후손들은 다 심판을 받게 돼 있어요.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고 마지막 날은 언제가 될지 몰라요. 오늘이 될 수도 있어요. 이것은 불변합니다. 모든 인간은 자기가 알 수 없는 불시에 죽어요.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리고 모든 인간은 죽은 후에 심판을 받게 돼 있어요. 이건 하나님이 정하신 바요 진리이기 때문에 무조건 백 퍼센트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정하신 바요 진리이며 무조건 백 퍼센트 이루어지는 카운터 진리가 하나 또 있어요. 그게 뭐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다름 아닌 약속을 붙드는 거예요. 복음은 애초에 우리의 어떠함으로 주어진 게 아닙니다. 하나님 쪽에서 일방적으로 언약하신 언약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 언약을 우리가 알기 전부터 이미 이루어 놓으셨어요. 우리가 이 복음의 말씀을 겸손히 영혼의 거지가 되어서 붙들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언약의 효력을 맛볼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바로 은혜예요. 은혜 받은 자가 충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이 기브온 주민들처럼 오직 내 공로 없이 그저 하나님이 약속하신 예수 언약 안으로 들어가서 구원을 얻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은혜 받았다면 기브온 주민들처럼 우리도 변질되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의 집에 충성하고 의리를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지금까지 성경에 THE 있다 장민웅 목사였습니다.